구미시 도개면 신림리 전원주택용 토지 매매. 계획관리지역 대지 백십구 평 매매금액 사천오백만 원. 안녕하세요. 오늘은 경상북도 구미시 도개면 신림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용 토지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토지는 조용하고 쾌적한 환경 속에서 전원생활을 즐기기에 아주 적합한 곳입니다. 도심과의 접근성도 좋아서 주말 농장이나 세컨드하우스로 활용하기에도 알맞습니다. 먼저 기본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소재지는 경상북도 구미시 도개면 신림리이며 토지 면적은 삼백구십삼 제곱미터, 약 백십구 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속하고 지목은 대지입니다. 매매 금액은 사천오백만 원으로 평당 약 삼십팔만 원 정도입니다. 이 토지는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어 주변이 조용하고 공기가 맑습니다. 마을 입구 상단의 자리에 남향으로 배치할 수 있으며 햇살이 잘 들어 풍수적으로도 안정된 집터입니다. 교통 여건도 매우 좋습니다. 도계나들목이 차량으로 약 삼 분 거리에 있어 구미 시내까지는 약 이십 분, 김천 혁신도시까지는 이십오 분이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진입도로가 잘 정비되어 있어 차량 진입이 편리하고 건축 자재 반입이나 공사 접근성도 우수합니다. 향후 도로 확장 가능성도 높아 가치 상승 여력도 충분합니다. 이 토지는 계획관리지역 안의 대지로 건축이 비교적 자유롭습니다. 형질 변경 절차 없이 바로 건축이 가능하며 전원주택이나 세컨드하우스, 귀농귀촌용 주택으로 활용하기에 알맞습니다. 또한 주변에 전원주택이 하나둘 들어서고 있어 마을 분위기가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활용 용도로는 전원주택 부지, 가족형 주말농장 혹은 귀농을 준비하는 분들의 세컨드하우스로 추천드립니다. 조용한 시골 분위기 속에서 자연과 함께 여유로운 삶을 누리고 싶다면 이 도개면 신림리 토지는 매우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문의하시면 현장 안내 및 매물 촬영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복두꺼비 부동산 전화번호는 공일공 이오공칠 육삼오오입니다. 무료 촬영과 매물 접수도 가능합니다. 도심과 가까운 전원 속의 집, 자연과 함께하는 삶을 꿈꾸신다면 구미 도개면 신림리 전원주택용 토지에서 그 꿈을 실현해보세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우측의 담벼락 안쪽의 토지입니다. 현재 텃밭으로 사용 중인 대지입니다. 콩밭으로 사용 중입니다.
전원주택지나 주말농장으로 추천합니다.